이어서 드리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 땅의 청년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제가 이 청년들을 위한 기도의 제목을 저에게 부탁받고 제가 저에게 떠올랐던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그 노래를 함께 부를 텐데요. <clears throat> 아마 이 노래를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초반에 기독노래운동 뜨인돌이라는 그 단체에서 만들었던 노래인데, 제가 알기로 처음에 오 절 가사였는데 점점 늘어서 구 절까지 가사가 있습니다. 제가 뭐 그 구 절까지의 가사를 다 하진 않을 거고요. 일 절과 삼 절과 팔 절을 할 텐데, 먼저 가사를 제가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인데요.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그저 묵묵히 살아가고 있기만 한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clears throat> 항상 살아계셔서 일하시는 하나님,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대학 입시, 자격 취득, 취업에 찌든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 새벽 이슬 같은 젊음을 반겨 맞으시는 하나님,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고층, 고층 아파트 빌딩 숲에 가려 그늘진 힘겨운 삶들과도 함께 돈으로는 갈 수 없는 왕국의 주인이신 하나님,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어, 특별히 삼 절 가사가 저에게 주어진 기도 제목으로 저에게 많이 다가왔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좀 낯설겠지만 이 노래를 일 절과 삼 절과 팔 절 맞나요? 네, 일 절과 삼 절, 팔 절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그저 묵묵히 살아가고 있기만 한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항상 살아계셔서 일하시는 하나님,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대학 입시 자격 취득 취업에 찌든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 새벽 이슬 같은 젊음이 반겨 맞으시는 하나님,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고층 아파트 빌딩 숲에 가려 그늘진 힘겨운 삶들과도 함께 돈으로는 갈 수 없는 왕국의 주인이신 하나님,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삼 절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함께 부를 노래가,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대학 입시 자격 취득 취업에 찌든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 새벽 이슬 같은 젊음이 반겨 맞으시는 하나님, 함께 부를 노래가 있었으면 해요. 여러분, 이태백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십 대 태반이 백수다. 뭐 이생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번 생에는 망했다. 엔포 세대, 팔십팔만 원 세대, 헬 조선 세대, 흙수저. 이 시대 청년들을 부르는 이런 자조 섞인 그런 호칭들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첫 번째 기도하고 싶은 제목은요, 음, 말씀 속에서 함께 나누어 주셨던 것처럼 이 시대의 청년들의 절규, 청년들의 처한 이 상황들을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그 힘겨운 상황들을 보면서 이 시대 사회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연애와 결혼, 출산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내 집 마련과 인간관계, 꿈과 희망마저 포기한 엔포 세대라고 불리우는 이런 세대의 청년들, 진리의 상아탑이라고 불리는 대학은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한 그 스펙을 쌓기 위한 학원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자신의 꿈과 비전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땀 흘려야 하는 청년들은 대기업과 정규직에 취업하는 것이 그들의 꿈이 되어버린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정장, 정당하게 땀 흘리고 최선을 다하면 성공한다는 말은 과거의 신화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힘겨운 상황 속에 있는 이 땅의 청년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이 시대의 청년들이, 이 시대의 청년들이 이 시대의 그 허탄한 신화를 쫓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청년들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정말 그 이 청년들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며 그들을 위해서 함께 보듬으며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그 주변의 이 청년들을 함께 껴안으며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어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한국교회와 대학생 선교단체들이 이 청년 세대의 삶의 현실을 공감하고 이들을 잘 가르치고 하나님 나라에 헌신된 제자로 세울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가 청년들을 현존하는 미래로 여기고 이들을 당장의 사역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생각하지 않고 미래의 주인이요 일꾼으로 여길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한 여러 대학생 선교단체들이 청년 대학생들을 단지 자신들의 세를 불리기 위한 대상으로 사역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동역자로 여기며 훈련시키고 세워갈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한국교회와 이 땅의 선교단체를 위해서 그들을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교회와 선교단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